요새 주식시장이 많이 올랐죠? 덕분에 연초에 잃은 돈을 대부분 복구했습니다. 파이어 하려고 목표한 금액도 달성했고 일단 회사를 다니고는 있습니다. 출근해도 조직 개편 이후로는 크게 할 일이 없어서 겉으로는 편한데 속으로는 많이 어색합니다. 몸이 쉬는 건 좋은데 자꾸 바쁘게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불편해지는 것 같아요. 늘 뭔가를 해야 된다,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된다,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거든요. 사실 새벽형 인간들이나 갓생러들과 비교하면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건 아닙니다. 근데 마음은 늘 뭔가 해야 하는데 그런 생각이 쫓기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쉴 때도 제대로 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누워서 핸드폰으로 인터넷 스크롤하면서 아, 시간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있구만 하는 머릿속의 목소리가 들렸고, 주말에는 침대에서 뒹굴거리면서도 아, 자기 개발을 해야 되는데, 영어 공부해야 되는데 라는 머릿속 목소리가 끊임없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. 책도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자기계발서 위주로 많이 읽었어요. 그리고 휴가 갈 때는 혹시나 싶어서 결국 다 읽지도 못할 책을 몇 권씩이나 챙겨갔습니다. 뭔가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된다, 뭔가를 하고 있어야 된다, 이런 강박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도 쫓아오지 않지만 나 혼자 있는 시간조차도 나는 내 스스로를 왠지 혼내키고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미니멀리즘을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. 나한테 꼭 필요한 물건만 남기고 쓸데없는 물건을 줄이면 중요한 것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돼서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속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머릿속을 어지럽게 하는 물건들을 제거함으로써 두뇌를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경험에 투자하고 여행을 가려고 생각했던 것도 비슷한 맥락이었던 것 같아요. 멋진 경치를 보고 그 순간을 최대한 즐기고 좋은 경험으로 시간을 채우고, 그런 것도 내가 가진 시간을 빡빡하게 채워서 써야 된다? 그런 마음속의 목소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쓸모가 있는 시간은 뿌듯하고 쓸모가 없는 시간을 보낼 때는 스스로를 마음속으로 비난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더 이상 그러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너무 스스로를 다그쳐와서 이제 좀 지친 것 같기도 하고, 파이어 목표 숫자를 달성해서 드는 안정감 때문인가 싶기도 하고, 이제 앞으로는 뭔가를 효율적이지 않아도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내보고 싶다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더 이상 쓸모가 있는지 아닌지 여부로 내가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를 판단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내가 쓸모 없을 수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려고 합니다. 사람이 존재하는데 꼭 유용하거나 쓸모가 있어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요즘은 시간을 일부러 무의미하게 보내면서도 죄책감을 덜 가져보려고 노력합니다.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. 지금까지 살아온 생각의 습관이라는 게 놀다 보면 불안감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. 그럴 때마다 계좌를 꺼내보고 파이어 이후의 생활비를 계산해보고, 아, 이렇게 놀아도 아껴 쓰면 굶어 죽진 않겠다. 그리고 이렇게 살려고 그동안 고생해온 과거의 나 자신들을 위해서라도 더 격렬하게 놀아야지? 그런 생각을 하려고 노력해봅니다. 그리고 곧 다가올 파이어 이후의 삶도 너무 무리해서 숙제처럼 뭐 할지, 어디 여행 갈지 이런 것들을 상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그냥 하고 싶은 게 생기면 쓸모가 있던 없던 그걸 하는 식으로 그냥 즉흥적으로 살아보려고 합니다. 그래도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파이어 이후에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 당분간 도시를 떠나 있고 싶다는 생각은 좀 오랫동안 하고 있었던 생각이에요. 근데 또 막상 서울을 떠나려고 하니까 아쉬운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. 원래는 제가 엄청 집순인데요. 서울에서 살 남은 시간 동안에는 서울 여행을 군데군데 가보려고 합니다. 남산타워도 가보고 맛집들도 다 가보려고 합니다. 내키는 대로 걸어보기도 하고 그러려고요. 날씨가 조금 더 시원해지면요. 그런 생각을 하면 약간은 설레는 것 같고 파이어 이후의 삶이 좀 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이 돼서 기대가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